내려와! 왜 소리질러요? 내가 내려오라고 했잖아! 내가 왜? 여기 우리 집이야! 그리고 그 일자 밟으면 안 돼! 여긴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인데 왜 밟으면 안 돼? 시악 지긋지긋해! 네가 오고 나서 조용할 날이 없어 제멋대로 어지럽혀 피곤해 정말 사십 번건테클이야 내가 못. 해 이건 좀 아니죠 갑질 유령 무게 내가 갑질한다고? 이사 와서 제대로 잠을 잔 날이 없어 왜 밤마다 소환는데 가드 하나 믿고 멍처럼풀어라 집업 깨도 노예처럼 부렸잖아. 칭찬 한번 없어 매일 상처 주는 선생 아도 몰아버리겠어 매일 제자리인 학생 지긋지긋해 어떻게 이렇게 살아? 유령과 인간 안 맞아 진짜 한 집안에서 같이 살수 난 여기가 더 좋아 절대로 안돼 이런 말이 안돼 계속 앉아있지 뭐. 그럼 소파를 옮기지 못도안 뭐. 되지 그럼 테이블도 되지 테이블도 안돼 싸우자는 거야 뭐야? 내말안 들은 건 너야 왜, 왜 굳이 버티려는 건지 yeah. 그 영광이 다 아파나 진짜 yeah. 한 집안에서 절대 옮기지 마왜왜왜왜왜안 왜 되는데 이 의자 옮기면 왜안 되는데 우리 엄마 집이랑 똑같이 급인 거니까 됐냐 크리스